고린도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이 장 전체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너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내가 이와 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함이요, 너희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 확신함이로다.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성도들 간의 관계를 이야기하죠. 특별히 사, 바울은 바울과 이 고린도 교회의 관계를 이야기하는데, 그 관계가 서로가 서로에게 근심을 주는 관계가 되어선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서로를 근심하게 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서로를 사랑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이게 세상의 사람들과 그리스도인의 차이라는 것이죠. 근심 걱정하는 것 한편으로 보면 아, 날 염려해 주어서 고마워. 누군가가 날, 나를 놓고 근심한다면 우리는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올바른 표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놓고 근심해서는 그 근심은 근심을 일으키게 된 원인을, 원인을 해결할 수 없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다면 그 어려운 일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 위하여 기도하는 힘은 그를 향한 내 목숨까지도 바칠 만한 큰 사랑이 있기에 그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은, 있는 그런 관계, 이게 우리 성도들 간의 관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 아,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근심합니까? 이 찬양하는 것처럼 우리는 기도함으로 인하여 근심과 걱정으로서 벗어나게 되고, 그 기도는 무슨 힘으로 그를 위하여 기도합니까? 사랑의 힘으로 기도한다는 겁니다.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인 겁니다. 고린도 교회로부터 수많은 이야기들이 들려왔습니다. 고린도 전서에서 본 것처럼 그 고린도 교회는 분열의 분열의 영이 장악했고 음란의 영이 장악했고 뭐 온갖 좋지 않은 일들이 교회 안에 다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근심 덩어리들을 사도 바울은 사랑으로, 근심하지 않고 사랑으로 그를 위하여 기도한다라는 말인 겁니다. 그로 인해서 고린도 전서를 보내고 난 이후에 지금 이 고린도 후서를 쓸 때에는 그 근심들이 상당히 많이 사라졌음을 소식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요, 근심하지 않습니다. 왜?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기도를 왜 합니까? 내가 사랑하니까. 누군가로부터 근심 걱정의 이야기를 들으면 세상 사람들은 근심 걱정의 이야기가 가십거리가 되어 소문거리가 되어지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누군가로부터 근심과 걱정의 이야기가 들려지면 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근심거리들이 나의 기도 제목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삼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내가 그를 대신하여 십자가 앞에 무릎 꿇고 금식하며 기도하는 그 열정이 여러분들에게 회복되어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게 우리 성도들 상호간에 일어나야 할 좋은 현상들입니다. 부흥하는 교회가, 교회가 보여주는 아주 아름다운 현상인 것입니다. 그렇게 깨어 기도하는 것. 제가 버지니아에 있을 때 한 교회를 방문을 했는데, 그 미국인 교회는 뭐 한 이백여 명 정도 모이는 교회입니다. 그 모이는 교회인데 그 교회의 목사님이 이 설교하는 예배를 인도하는 시간 동안은 중보 기도자들이 그 옆에 있는 방에 들어가서 그 목사님과 교회의 그 예배를 위하여 열심히 기도합니다. 근데 그때에 목사님이 그 기도 중보자들에게 나의 오늘의 설교 제목을 주고 또한 이 설교가 어떻게 교인들에게 전해지어야 할지를 자세히 나누어 줍니다. 나누어 주면 그것이 서로 간에 이 잘 그 목사님의 원대로 또한 말씀을 준비할 때 기름 부어 주신 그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서로 잘 나누어질 수 있도록 목숨을 걸고 기도하는 겁니다. 뭐 때문에? 서로가 사랑하니까. 예배가 하나님께 어떻게 은혜롭게 드려질 수 있을까라는 그 근심, 그 걱정을 중보 기도자들이 받아서 그것을 놓고 기도함으로 인하여 교회의 새로운 기름 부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여러분들에게 있는 근심과 걱정들이 서로 나누어질 때 기도 제목이 되고, 그런 근심 걱정거리들을 들었을 때에 누군가가 그것을 위하여 목숨을 걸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관계, 이것이 교회의 관계고 이것이 바로 사랑의 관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기에 근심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은 어디에서 온다고요? 사랑에서 오는 것입니다. 우리 서로 사랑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 절부터 봅니다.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바울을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다. 뭐 바울 고린도 전서에서 기록하고 있죠. 분열케 한 자, 뭐 심지어는 계모와 같이 산 자, 아, 뭐 음란에 빠진 자, 뭐 여러 가지, 또 은사를 잘못 사용하는 자, 교만에 빠진 자, 뭐 여러 가지 정죄하는 자, 이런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근심거리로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어떻게 처신합니까? 어느 정도 근심하게 한 것이 어느 정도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근심하게 한 그 누군가가 있는데 그 근심거리들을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이게 바울의 자세입니다. 좋지 않은 소문을 들면 그 근심거리의 그 소문들을 바울은 지나치게 그걸 다른 사람에게 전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합니까? 기도한다는 거예요. 육 절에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 벌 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의, 그들에게 나타내라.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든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하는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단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이렇게 근심하게 하는, 문제를 일으키는, 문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은 어, 사람들은 벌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그런즉 뭐하라?
벌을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그를 용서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너희가 이 땅에서 묶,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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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으면 하늘에도 묶일 것이요, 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도 풀릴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우리 성도를 서로를 서로를 사랑하고 있다면 그를 세상에서 묶는 자가 아니라 우리는 그를 푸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근심과 걱정거리를 나에게 끼쳤다 할지라도 그를 정죄하고 저주하여 그를 묶어버리는 인생이 아니라 그를 풀어주어 하늘의 심판받을 자를 그를 자유케 하는 그런 은혜의 사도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용서하고 위로하여 위로하라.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그 모든 동력은 뭐라고요? 사랑으로라는 겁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구 절에 보면 어, 나를 근심케 했던 사람을 위하여 어, 용서하고 위로하고 사랑으로 권하는 그 이유는 구 절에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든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어? 범사의 모든 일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이렇게 나를 근심케 했던 자, 나를 공격했던 자, 그들을 용서, 그 증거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하여? 말씀에 순종하는 증거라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성경을 단 한 단어로 단어로 이야기한다면 뭐라고요? 순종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구원을 얻고 말씀에 불순종하면 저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 바로 이것을 또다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서로 용서하고 서로 축복하면, 그러면 그것이 뭐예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바울의 권고대로 우리 서로 용서합시다. 바울의 권고대로 우리 서로 위로합시다. 바울의 권고대로 우리가 서로 사랑합시다. 그렇다면 우리는 진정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되어 주님의 나라를 차지하는 복된 자녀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하여 십일 절에 우리로 사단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용서하지 못하고 저주하고 위로하지 못하고 핍박하는 것은 사단의 속임수라는 겁니다.
이거 우리 명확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내 안에 미움이 솟습니까? 내 안에 분노가 솟습니까? 누군가를 정죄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누군가의 나쁜 점을 들춰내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그런 것들을 소문, 소문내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그 마음은 누가 주는 것? 사단이 주는 것입니다. 너는 왜 그거밖에 못해? 네가 너는 정, 너는 죄인이야. 너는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 정죄하는 그 마음은 누가 주는 것? 사단이 주는 것이라. 그 사단의 속임에 넘어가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은 정죄, 아무리 그가 죽을 죄인을, 죄인일지라도 정죄하지 아니하고 그를 위하여 엎드려 기도하는 자라. 이것은 마치 살인범을 살인범을 둔 어미의 마음과 같은 거예요. 살인, 끔찍한 살인을 저질러 감옥에 들어가 사형 집행날을 기다리고 있는 그 아들을 위하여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그는 죽어 마땅한 자야, 죽어 마땅한 자야 라고 정죄하지만 그를, 어, 그를 잉태하여 세상에 태어나게 한, 그를 키운 그 어머니는 그가 비록 살인죄를 저질러 죽어 마땅한 자라 할지라도 눈물로 그 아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 아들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이 바로 성령 하나님의 마음이라. 우리는 그와 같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내 주변의 사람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게 하더라도 그들을 마음에 품고 사랑과 큰 은혜로 용서하고 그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사단의 꼬임에 넘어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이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눈에 누군가의 아픔과 허물과 그 분노와 그런 미움들이 보입니까? 그렇다면 입술로 축복하십시오. 그를 용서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실 것이고 사탄의 그런 간교들이 떠나갈 것입니다. 십이 절부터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니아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어, 저 사람에게는 생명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이십니까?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것입니다. 동남풍아 불어라, 예수 향기 날리니, 그런 존재가 우리라는 겁니다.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향기, 세상을 살리는 그리스도의 향기, 곧 이 향기라고 그 명명한 중요한 이유는 뭡니까? 감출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향수를 뿌리면 그 향수는 감출 수가 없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그 향긋한 향수는 사람들이 맡게 되어져 있습니다. 내 주변에 모여드는 사람들은 그 향수를 맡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겐 어떤 향기가 납니까? 예수 향기가 납니까? 사단의 향기가 납니까? 예수 향기가 나는 존재 되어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 세상을 향하여 예수 향기를 풍기는 그런 존재가 되어지는 비밀이 어디에 있다고요? 용서하고 사랑하고 또한 뭐? 뭐해요? 순종하면. 주님의 말씀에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면 예수 향기 날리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의 삶을 통하여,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통하여 여러분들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향기를 풍겨낼 수 있는, 아유, 당신을 보니까 예수님의 향기가 느껴져, 예수님이 보이는 것 같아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작정하시고 또한 그것을 위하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 향기 날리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나를 근심케 하는 자를 용서하고 그를 위로하고 그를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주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요, 우리의 삶이 오직 예수 향기 날리는 거룩한 삶이 되길 원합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마다 나를 통하여 주의 향기를 맡게 하시고 나를 통하여 예수님이 보여지는 놀라운 은혜의 삶이 오늘 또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치유하심이 이 시간 예수 향기를 날리는 거룩한 주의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